동서양을 가릴 것 없이 춤은 인류의 생활과 더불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지역과 민족에 따라 춤의 형태나 움직임이 다를지라도 춤은 신체를 통해 감정과 의사를 표현하는 역할을 했으며 우리 민족도 예로부터 춤과 노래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춤의 역사를 간단한 시대별 그림을 보며 알아보면 문자로 쓰인 기록들이 없는 선사시대에서는 동굴에 벽화를 그리는 등의 행위로 당시 기록을 남겼다고 합니다. 인도의 춤추는 사람 동굴 벽화와 화살과 활로 춤추는 사람들을 그린 스페인 동굴 벽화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고대로 넘어오면서 춤에 음악을 사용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스 시대에 음악 반주도 병행한 그리스의 무용수들을 그린 접시를 통해서 당시 사람들이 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고대에서 중세로 넘어오면서 십일 세기에는 직업 무용수가 등장했으며 십삼에서 십오 세기의 흑사병이 유행했던 당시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 없다는 의미를 담은 시대상을 볼 수 있는 죽음의 무도 동판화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이인 무용을 위한 안무를 그린 프랑스 파리에서 출판된 무용 교본이 전해지고 있으며 최고의 발레 애호가였던 루이 십사 세는 밤의 발레에서 태양왕 역을 맡아 연기하며 절대 왕정의 군주로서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는 수단으로 발레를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낭만주의 발레 시대를 보냈으며 그를 보여주는 것이 당시 시대를 표현하는 석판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초로 토댄스를 춘 낭만주의 발레의 선구자 마리 탈리오니가 당시에 활동했습니다. 이십 세기 새로운 현대 안무가 도입되기 시작하였으며 러시아의 니진스키는 현재 모더니즘 안무의 시초라고 합니다. 현대에는 춤을 크게 순수무용과 실용무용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순수무용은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발레, 한국무용, 현대무용으로 나뉘어지고 있으며 실용무용은 스트릿 댄스, 방송 댄스 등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케이팝으로 한국의 댄서들이 세계를 주름잡고 있습니다. 춤에 대해서 시대별로 조금씩 알아보았는데요. 관심 있는 춤을 깊이 있게 탐구해보는 것도 추천할 만한 일입니다.